입학생 여러분, 여러분들 괴산 중원대학교에 입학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4년 동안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학업을 증진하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을 키워나가고 여러분들의 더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펼쳐나가는 것이 이곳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아직은 낯선 땅 괴산이고 또 중원대학교이지만 곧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괴산은 국토의 딱 한가운데 있어서 아마도 여러분들의 전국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고 또 아주 쾌적하고 깨끗한 자연환경을 보유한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중원대학교는 말 그대로 중원, 천하를 평정했던 곳이 바로 중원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천하를 향한 여러 그 자질을 더 높여가고 힘을 키워가는 그런 여정을 만들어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4년 뒤 여러분은 더 훌륭한 인재로서 이 나라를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여러 역할을 할 수 있는 동량으로 크게 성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괴산군의회 의장 신동운입니다. 새로운 희망과 꿈을 안고 설레임 가득한 마음으로 오늘 중원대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김두년 총장님을 비롯한 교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며 오늘의 자랑스러운 중원대학교 신입생이 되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으로 키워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가장 빛나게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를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학 생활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길이 바뀔 것이고 이 세상을 움직이는 주체로서 많은 발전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도전하시고 가슴 뛰는 상황과 순간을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신입생 여러분 모두 인생에 결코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 가득한 대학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앞날의 무한한 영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